모든 조각이 하나씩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. 지워진 기록, 바뀐 진술, 너무 정확했던 사고들. 각각은 우연처럼 보였지만 연결되는 순간 전혀 다른 그림이 됐습니다. 결정은 항상 먼저 내려졌고 사고는 항상 그 다음에 일어났습니다. 이름이 불리고 정리가 시작되고 기록이 바뀌었습니다. 그 흐름의 끝에서 하나의 이름만 남았습니다. 사고를 설명할 수 있는 이름, 침묵을 이해할 수 있는 이름, 이 모든 선택의 중심에 있던 이름, 그 이름은 여럿이 아니었습니다. 단 하나였습니다. 고성이 그 순간 모든 의문은 의심이 아니라 확신이 됐습니다. 이제 남은 건 숨기는 일이 아니라 드러나는 일 뿐입니다. 다음 이야기는 아래, 제목을 클릭해주세요.